반갑습니다. 경인서부 임장왕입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단신도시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뉴스 좀 여러 개 모아서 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인천 북부 문화예술회관도 있고 열차 소식도 있고요. 서부권 광역급행철도도 1차 점검회의를 했습니다. 여러가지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인데요. 종합문화예술회관, 북부권 문화예술회관 이거 가지고 지금 3,000명 그 공감 댓글 열심히 노력했는데 온라인 열린 시장실 공식 답변이 나왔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인천광역시장 유정복입니다. 자, 그래서 답변을 드립니다. 인천시는 2023년 5월부터 올해 7월까지 인천 북부지역 문화예술회관 건립 기본 구성 및 타당성 조사 용역을 마치고 지난 8월 14일 구립문화예술회관을 건립하는 추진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북부지역 했다가 구립으로 바뀌는 축소되는 일이 있었죠. 그래서 여러 가지 논란이 많았었는데 이 종합문화예술회관은 이 BC값이 0.61에도 계속 진행을 하겠다고 0.91은 구립으로 내리는 것 때문에 우리가 분개를 하고 있었죠. 이거에 대한 답변이 여기 보시면 뭐 결과론적으로는 바뀐 게 없습니다. 아트센터 2단계 사업은 민간사업 개발자가 기부채납 방식으로 시작했지만 현재 지하구조물 시공 후 중단된 사업을 인천시 재정으로 마무리하게 된 상황이다. 그래서 인천시가 한다, 뭐 이런 얘기고, 북부는 뭐 얘기가 없습니다. 그냥 향후 구립문화예술과 유기적인 협력관계를 통해 인천 시민이라면 누구나 다양하고 폭넓은 문화생활을 즐기시는데 무리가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하고 이렇게 답변을 남겼는데, 이거를 잘 요약해보면 이렇습니다. 제가 해석한 바로는 인천 종합문화예술회관은 전체 인천 시민의 것 이렇겠지만 제가 볼 때는 송도의 것인 것 같고요. 북부문화예술회관은 니들 것, 검단이 알아서 해라. 구립을 예산도 없는데 구립으로 한번 해봐라. 이렇게 그러니까 변한 거 없이 이렇게 답변이 나왔습니다. 너무 좀 허탈한데요. 참 역시 송도시장답습니다. 유정복 시장이 인천시장이라기보다는 송도시장인 게 확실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공항철도가요, 신차가 출고됐다고 합니다. 2025년부터 운행을 개시한다고 하니까 25년 뭐 불과 한 달밖에 안 남았죠. 그래서 출고를 하는데 이게 150km까지 간다고 하는데 당장 150km로 가는 건 아닌가 봅니다. 이게 선로 고속화 뭐 어떤 또 작업들이 필요한 것 같은데 결국 그게 다 되면 향후에 킬로로 갈 수 있는 거고, 내년에는 신차만 투입이 돼서 아마 간격이 조금 줄을 것 같습니다. 속도가, 시간이 주는 건 아니고 간격, 이 열차가 오는 간격이 좀 줄 것 같다. 어쨌든 호재죠. 향후 좀 더 몇 년 있으면 이제 좀 더 빨라지니까 이것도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용산 국제 업무 관련된 소식도 나왔는데, 이거는 이제 그냥 크게 검단하고 어떻게 연관성이 뭐 단기적으로는 없지만 이 공항철도를 용산역으로 직결하는 것을 계획을 했더라고요. 용산 국제업무지구가. 그래서 이게 뭐 언제 될지 모르겠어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겠죠. 그래서 향후에 이 용산역까지 직결이 또 되면은 검단에서도 계양역을 통해서 이제 공항철도로 환승하니까 용산까지도 가기 좀 빨라지겠다. 뭐 이 정도가 좋아지겠다 이런 생각이고요. 뭐 언제 될지 모르니까 뭐 지금 당장 호재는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인천고등법원이 드디어 국회를 통과했다고 하죠. 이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 이게 뭐 이 검단 신도시 쪽에 들어오면 좋겠지만 학익동으로 되는 것 같아요. 뉴스를 보니까 학익동 인천지법 3층부에 리모델링해서 들어온다 이런 뉴스가 있었는데, 어쨌든 뭐 고등법원 생기는 것은 뭐 인천시 입장으로는 좋은 일이죠. 다만 검단으로 안 들어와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뭐 오랜 숙원 사업이 인천에 됐으니까 이거는 이쯤에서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중부일보에서 29일자죠. GTX-D Y 노선 경인전철 지하화 2040년 수도권 광역도시계획에 반영될까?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GTX-D Y자 노선은 2020년 10월 국토부에 희망 노선안을 제출한 상태로 이 사업이 추진되기 위한 첫 관문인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엔 반영되지 않았다. 내년 하반기 GTX-D Y자 노선 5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할지 여부를 결정할 예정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직 멀었다는 얘기고요. 지금 뭐 뒷장에 나오겠지만 서부권 광역 급행철도 이 예타 들어간 것도 뭐 1년 6개월 이상 걸리고 있는데도 아직 결론 안 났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머릿속에서 조금 잊어둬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 서부권 광역 급행철도가 드디어 1차 점검을 했어요. 조사 의뢰일이 23년 5월 10일인데 지금 며칠이죠? 24년 11월, 오늘이 29일인데요. 이제 1차 점검회 했어요. 1차 점검. 자, 아직도 2차 점검도 남고 이것도 남아서 조사 완료가 되는데 2년 다 채울 것 같아요. 느낌이. 그러면 25년 5월에나 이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이렇게 예타 들어간 것도 이런데 어느 세월에 결과 나오냐 이러고 있는데요. 이거 예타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지금 뭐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머릿속에다 일단은 잊자.
자, 인천투데이에서는 또 인천시 제2공항철도 서울 2호선 청라 신항 인입선을 우선 반영해달라 이런 얘기했습니다. 검단은 인천시에서는 서자입니다. 거의 검단은 신경을 안 씁니다. 그래서 검단은 알아서 커야 됩니다. 알아서 검단에서 알아서 커야 된다. 참 아쉽지만 그게 현실인 것 같아요. 그죠? 5호선 연장도 이런 거 없죠. 5호선 연장도 없고요. 아까 GTX D도 마찬가지지만 서부권 급행, 광역철도 이런 것들, 그리고 인천 지하철 2호선도 고양 연장, 여러 가지 사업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없습니다. 인천시 머릿속에는 오로지 공항철도, 청라, 송도 다음에 챙기는 것이 이제 청라죠. 송도 다음에 그 다음에 챙기는 게 청라. 자, 그리고 이 뉴스를 보니까 서울 2호선 청라 연장선 4차 구축계 조건부 반영해서 이렇게 부천 대장 계양 홍대선이죠. 홍대선을 이렇게 작전 과정 청라로 이끌어 가겠다 이렇게 하는데, 제가 좀 헷갈리는 게 김포시가 지금 양천구가 추진하는 게 있죠. 2호선 신정지선을 고촌에 그 기지창도 만들 고촌으로 끌어가는 여러 가지 지금 이런 뉴스들이 있는데 이게 연관성이 없는 건지 저는 참 궁금해요. 이거 따로따로인 건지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자, 여기까지만 좀 뉴스를 정하고요. 법원 오늘 밤에 퇴근하다 보니까 법원도 가림막을 다 했더라고요. 제가 밤이어서 사진을 못 찍었는데 가림막까지는 공사가 된 것 같아요. 어쨌든 법원 착공까지 잘 됐으니까 쭉 진행되면 좋겠습니다. 요즘 눈이 많이 내려가지고 날이 추워졌죠. 그래서 내일은 임장 가기가 좀 추워서 내일은 좀 쉴까 합니다. 그리고 지난번 임장 갔을 때도 제가 넘어져가지고 좀 막 다쳤는데 이 추울 때는 조금 쉬어가는 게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뉴스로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서부권 관련된 분양권 소식, 지역 소식, 여러 가지 소식 전하고 있으니까요. 구독하시면 많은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고 영상 문의나 건의가 있을 땐 이쪽 카페라거나 댓글로 주시면 제가 검토해서 영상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유도 많이 부탁드리고요. 날씨 추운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모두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